안녕하세요. 엄마의 풍선아트입니다. 오늘은 이제 아이들에게 선물할 수 있는 스마일 벌룬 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이제 과자 이렇게 넣어서 아이들에게 선물하는 거. 자, 벌룬 멀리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먼저 준비물이 이제 이렇게 벌룬 컵을 하기 위해서는 컵이 필요하죠. 여기 우리 이제 아이스 커피 먹고 그거 깨끗이 씻어가지고 저는 여기다 이제 마이 꾸미 요거 하고 이제 과자 같은 거 좀 넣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여기 넣었고요. 그리고 이제 스마일 링컨으로 된 거면 더 좋습니다. 저는 이제 그냥 라운드 스마일, 그리고 5인치 풍선 2개 필요하고요. 요거는 12인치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거 260 풍선 3개, 그리고 요거 짜투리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거 짜투리 좀 필요하고요. 자, 그래서 먼저 자, 이렇게 놓고 이제 스마일 불어주도록 합니다. 자, 스마일 적당히 불어서 꾹꾹 눌러주고요. 요 정도 크기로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짝 묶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바짝 묶어주고요. 그리고 이제 요거 짜투리 하나 가지고 와서 요 위에 중간에 요 위에 꼭지를 하나 만들어 줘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요런 이제 요런 거 하나 이렇게 매듭을 지어 가지고 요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찝어서 딱 잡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요걸로 묶어주죠. 한 5번 정도 돌려서 이렇게 묶어주고요.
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묶을 수 있는 꼭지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밑에 여기 꼭지가 있고요. 자, 요거 이렇게 준비해 놓고 요 위에 이제 꽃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를 만들 건데요. 자, 12인치 남겨놓고 불어줍니다. 자, 이 정도 남겨놓고 불어서 우리 기본 6개 꽃잎, 기본 6개 꽃잎을 만들 건데요. 자, 한 9cm나 10cm 정도 방울을 만들어서 접어꼬기 접어 돌리고 꼭지는 요 가운데로 한번 통과해 주고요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자, 다섯 개, 여섯 개. 자, 6개의 꽃잎을 이렇게 만들고요. 자, 이렇게 준비해 놓고 또 하나 더 합니다. 하나 더. 자, 한 12cm 정도 남겨놓고 자, 10cm 방울 접어꼬기 이런 거 6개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자, 이렇게 해서 6개의 꽃잎.
6개 꽃잎 2개를 만들고 요 나머지는 잘라주고요. 자, 요거 2개를 만들어 놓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5인치 라운드 빨간색. 자, 요 위에다가 이제 묶어줄 겁니다. 자, 요 정도 이렇게 적당히 적당히 불어서 묶어주는데 사각고기를 할 겁니다. 그래서 꼭지 쪽으로. 자, 꼭지 쪽으로 이렇게 묶어서 한번 쭉 쭉 밀어주고요. 여기를 눌러서 사각고기. 자, 이렇게 사각고기를 하고 묶어줍니다. 자, 사각고기에서 묶었고요. 요거를 여기 스마일의 위에 꼭지와 묶어줍니다. 요 사각고기 한 거. 자, 이렇게 잡고 돌려서 묶어주죠. 자, 위에 요걸 묶어줬습니다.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요거 이제 초록 색깔로 여기를 돌려줄 건데요. 자, 10cm 남겨놓고 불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남겨놓고 불어서 묶어주고, 여기를 이제 한 바퀴 돌려줄 건데요. 자, 여기 돌려줄 건데 여기 자리를 이렇게 먼저 잡아놓고 요 정도 방울을 만들어서 꼬집어꼬기 3cm 방울 꼬집어꼬기 하나, 하나, 두 개, 꼬집어꼬기 두 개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꼬집어꼬기 두 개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 돌려서 꼬집어꼬기에다가 연결을 해줍니다.
꼬집어보기에다가 연결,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서 자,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고 요거를 이제 위로 올려줍니다. 위로. 꼬집어보기 한 것은 아래로, 요 대는 위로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여기 한 15cm 정도 방울을 만들어서 노란색으로다가 끼워줍니다. 끼워주고요. 여기 또 조그마한 방울 하나 만들어서 나머지는 잘라내줍니다. 자, 이거 여기다 둘게요. 이게 커가지고. 자, 요거는 잘라내주고요. 여기를 이제 묶어줍니다. 자, 여기를 묶었으면 요 묶은 거를 가지고 밑에다가 돌려서 꽃심을 예쁘게, 꽃심을 이렇게 예쁘게 자리를 잡습니다. 자, 자, 이제 요렇게 이제 준비가 됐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컵에다가 요거 하나 남은 거, 자, 이제 요 컵을 빼고요. 여기에 맞게 공기를 빼줍니다. 여기에 맞게 요 정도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바람을 빼서 묶어주고요. 자, 이렇게 여기 넣어서 이렇게 잡아당깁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덮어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꽃잎 만든 거 여기다가 바짝 당겨서 바짝 당겨서 여러 번 돌려줍니다. 돌렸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는 이것도, 자, 요거, 여기서 요거 여기 꼭지 이거를 여기다 놓고 자꾸 부딪히려고 해서, 자, 여기다 놓고 바짝 바짝 놓고 또 당겨서 연결을 시켜줍니다. 자, 이렇게. 이렇게 연결이 됐죠? 그리고 이제 요거는 컵을 닫으면, 닫고 나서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만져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는 이제 과자 좀 사탕 같은 거 초콜릿 담고요. 이렇게 해서 아이들에게 선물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스마일 벌룬컵 간단히 만들어 보았는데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에게 예쁘게 선물해 주세요. 자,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